안녕하세요, 토끼니들. 이번 건은 오늘이 화요일 주문건이고요. 이번 고객님도 재구매 고객님이시고 네스쿱 주문해주셔서 네스쿱 포장해볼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주문 확인하면서 배송 메모 남겨주신 것들 다 읽고 있는데요. 너무너무 예쁘게 말씀해주시고 좋은 말씀, 예쁜 말씀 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일일이 제가 언급은 안 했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다들 좋은 일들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스쿱 포장해보도록 할게요. 네스쿱을 퍼보도록 할게요. 한 스쿱, 두 스쿱, 세 스쿱, 네 스쿱. 이렇게 네 스쿱을 퍼보았습니다. 어떻게 됐을진 모르겠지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나가 떨어졌네요. 이걸로 일단 대체해볼게요. 떨어진 거 대신. 이렇게 퍼보았고요. 이번 고객님께서는 소프트 캔디? 요거 대신에 우마이봉이 들어갔으면 좋겠다고 하신 걸로 보아서 우마이봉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우마이봉을 두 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안 들어간 게 혹시 있을까요? 주주? 이게 같은 맛이 두 개라서 다른 맛으로 넣어드릴 거고요. 그리고 초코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것도 하나 더 넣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재구매 고객님이셔서 이렇게 공용 젤리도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4스쿱 포장해보았습니다. 이렇게 4스쿱이고요. 벤또 그 지포 넣어드릴 거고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0번째 고객님에는 이제 못 드셨는데 실 스티커는 없어도 도무송하고 엽서 챙겨 넣어드릴 거고요. 4스쿱 하고 이렇게 넣어드리면 끝입니다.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.